우리는 보드 쉐탕입니다.
아니 범죄 아 키보드 연결돼 있어서 못 보는구나.
이거 뭐야? 그 고기 고기 있는데 그 뭐야 장국 그것도 있을 텐데.
넷플 범죄도시라고 어디 있어?
그 어?
왓챠?
여기 있던 장국 못 봤어?
응?
고기랑 같이 있던 장국.
난 장꾸고 못 봤는데? 그건 뭐야? 어, 고기? 이거 뭐 되는 거니? 다 녹았네? 어?
아, 포장 하나 또 있네 여기 안 없다고 하더니.
못 봤는데?
자, 지금 혼차오랑 코일.
어 어디 갔지? 저쪽에 있나?
나 올빼미.
벌 들어왔어 또. 또 또.
아씨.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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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나가. 벌이 너무 따라 따라다니는 것 같은데?
에프킬라.
음.
에프킬라가 필요해. 그게 아니라. 그거 한 방울 안 죽을 건데.
어디 갔어?
여기 우리 아이스박스 옆에 있어.
아직도?
음.
안 보이는데? 너 있는 쪽에 보여 보여?
아, 요 안에 있어.
이름이 서울이구나.
아이스박스.
여기로 왔다.
그
일로 안에 들어왔어.
어?
배경이야?
그, 우리 모기향도 펴야 돼.
어디 갔어?
난 잠겨있어.
어?
난 잠겨있어.
음.
아, 지금 왜 잠겨있다고 하는지
모기향 펴야겠다.
어디 갔어?
아세요?
음,
나갔어?
벌이 들어, 텐트 안에 벌이 들어왔거든요.
안 나왔어. 안 나왔어.
제가 왜 했는지 모르겠지만,
어디 있어?
이게 보이냐?
제가 모르겠지만, 제가 왜 영상을 찍는지 모르겠네요.
찾아.
여기 해놓고, 네.
아들! 그거 꺼봐. 벌 찾아.
지금 그만 사람이 찍고 있어.
자, 지금 비오의 성체 필요 없는 것들이 나오고 있고요. 자, 맞아.
아들 벌 찾으라 그랬는데.
가져옵시다. 가져옵니다.
딱 소리가 되는 게
뿌린다고, 아, 지금 뿌린다고 소용없어. 다 날아가 바람에. 어디 가냐, 벌? 나갔나 본데?
아니야, 내가 있을 때는.
본타. 저, 저, 저.